SK하이닉스 글로벌 메모리 반도체 업계의 도전과 기회. 최근 SK하이닉스 주가는 D램 가격 하락 및 글로벌 IT 수요 부진이라는 도전 속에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반도체 산업의 중장기 전망과 SK하이닉스의 미래 전략은 여전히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SK하이닉스의 최근 실적과 시장 상황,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1. 최근 SK하이닉스의 주가 현황. 현재 주가 16만 7,100원 마이너스 3.41%, 전일 대비 5,900원 하락. 52주 최고 최저가 24만 8,500원 12만 4,500원. 외국인 지분율 54.43%, PER 주가 수익 비율 11.66배, PBR 주가 순자산 비율 1.76배. SK하이닉스의 주가는 최근 중국 메모리 업체들의 저가 공세와 글로벌 경기 침체로 인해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IT 수요 부진과 공급 과잉이 맞물려 D램 가격이 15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면서 투자 심리가 위축되고 있습니다. 2. 글로벌 D램 시장의 현재 상황. 중국 업체들의 공세. 중국 CXMT와 JHICC가 시장 가격의 절반 수준 0.75에서 1달러로 범용 D램을 대량 공급. DDR4 8GB 가격은 전월 대비 20.59% 하락한 1.35달러로 집계되며 10월 상승세 이후 급격히 꺾였습니다. IT 수요 부진. 스마트폰, PC 등의 수요 회복이 예상보다 더딘 상황. IT기기 제조업체들의 재고 소진 속도가 느려 메모리 반도체 수요 회복에 제약이 발생. 가격 하락 전망. 업계는 2024년 2분기까지 D램 가격 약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3. SK하이닉스의 실적 분석. 최근 연간 실적. 2023년 기준 매출 32만 7,657억 원 전년 대비 마이너스 21.1%. 영업이익 마이너스 7만 7,303억 원 적자 전환. 당기순이익 마이너스 9만 1,375억 원 적자 확대. 최근 분기 실적. 2024년 3분기 매출 12만 4,296억 원 전분기 대비 회복세. 영업이익 마이너스 1만 3,794억 원 적자 폭축소. SK하이닉스는 여전히 적자 상황에 놓여 있지만 감산 효과 및 재고 소진이 일부 나타나면서 분기별 실적은 개선되고 있습니다. 특히 DDR5와 같은 고성능 메모리 반도체로의 전환이 긍정적 신호를 주고 있습니다. 4. SK하이닉스의 미래 전략. 감산 및 재고 관리. SK하이닉스는 메모리 반도체의 공급 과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감산 정책을 유지하며 재고 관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DDR5 및 선단 공정 전환. 고부가가치 제품인 DDR5와 HBM 고대역폭 메모리로의 전환을 가속화해 차세대 메모리 시장에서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 다변화. 중국 시장 의존도를 줄이고 미국, 유럽 등 다양한 글로벌 IT 기업들과의 협력 확대를 추진 중. 5. 투자자 관점에서 본 SK하이닉스. 긍정적 요인. DDR5 및 HBM 등 차세대 메모리 제품의 수요 증가 기대. 글로벌 반도체 업황 개선 시 최대 수혜 기업으로 평가받는 점.
부정적 요인. 중국 업체들의 저가 공세 지속. 글로벌 IT 수요 회복의 불확실성. 6. 결론 및 전망. SK하이닉스는 현재 글로벌 반도체 업계의 도전적인 상황 속에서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2024년 중반 이후 IT 수요가 회복되고 DDR5 및 HBM 제품으로의 전환이 본격화되면 반등의 기회가 올 것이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투자자는 단기적인 시장 변동성에 주의하면서 중장기적으로 SK하이닉스의 기술 경쟁력과 성장 가능성에 주목해야 합니다.